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백사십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백사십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네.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깜깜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죽으시고 또 우리의 죄를 지시기에 합당한 그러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들 되게 하시옵시고, 우리의 부족함이 드러나지 않고 주님의 온전하심만을 나타낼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백삼십 면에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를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할지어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누가복음 상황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성전을 정결케 하시고 또 많은 가르침을 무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하여 질문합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향한 이 질문은 어떠한 의문이 있어서라거나 아니면 예수님의 권위가 궁금하였다거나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적대하였기 때문에 하고 있는 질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이미 예수님을 죽일 방도를 모색하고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에 저희에 깔려있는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지금 유대교를 이끌고 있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끈다, 이끈다고 여겼고, 사람들 역시 그들의 신적 권위에 복종하며 그들을 존경하고 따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전을 정결케 하십니다. 성전에 잘못된 것들을 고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어서는 자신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처럼 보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들도 누가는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 종교 지도자들의 시선이 자신의 권위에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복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복음이 아니라 자신들의 자리를 흔들고 있는 위험한 가르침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위해 예수님께 나와 자신들의 권위를 의지하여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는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가 어디서 왔는가를 되새겨 보려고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는 원래는 어디서 왔을까요?
물론 하나님께로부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는 것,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이 그들에게 권위를 부여했습니다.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파했다면 그들은, 그들은 이 권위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온 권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는 그들의 일로부터 온 권위를 자신에게부터 나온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권위를 가지고 자신의 유익을 누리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교자, 종교 지도자들은 잘못된 권위를 행사하고 있었고, 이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권위를 흔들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원래 가르쳤어야 할 하나님의 가르침을 전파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단순히 자신을 방해하는 방해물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시스템을 무너뜨리려고 이들을 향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을 죽일 방도를 모색하며 원망에 차서 질문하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에 다시 한번 질문으로 대답하십니다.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냐고 묻는 그 질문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인가 아니면 사람으로부터인가 라는 질문으로 대답하셨습니다. 어, 이 질문의 답이 무엇일 것 같으신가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답은 하늘로부터라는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하신 이유는 그들의 입으로 하늘로부터 온 권위를 인정하게 함으로써 예수님을 향해 질문했었던 당신의 권위가 어디로부터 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권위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던 이 종교 지도자들은 요한의 권위를 하늘로부터라고 인정한다면 자신들을 향해 되물을 예수님의 질문, 너희는 그럼 왜 요한을 믿지 않았느냐? 이것이 걱정되었기 때문에 하늘로부터라고 대답하지 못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사람으로부터라고 대답했을 때 당시 요한을 사람들이 선지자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돌을 맞을까 걱정하였기 때문에 사람으로부터라고 대답하지도 못합니다. 만약에 이 종교 지도자들이 하늘로부터라고 대답하든 사람으로부터라고 대답하든 이들의 권위가 무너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종교 지도자들의 답은 우리가 알지 못한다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속으로는 각자의 답을 내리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요한을 이미 그들이 경험하고 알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권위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예수님의 이 질문에 대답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질문에 대답하지 못하는 이 사람들을 향해 자신 또한 그들에게 자신의 권위가 어디서 오는지 답을 주지 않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주십니다. 이 비유는 지금 현재 상황과 매우 연관되어 있는 비유입니다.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이 마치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백성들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대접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들이 하는 행동에 대한 비유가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비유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포도원 주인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새로 장만하고 종들에게 새로 주고 떠났습니다. 먼 타국으로 떠나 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소출을 거둘 때가 되어서 그들에게 자신의 다른 종을 보냅니다. 그때 이 포도원을 담당하고 있었던 종들은 이 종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쫓아 버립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주인은 종을 보내지만 그 종들을 계속해서 쫓아버립니다. 이 주인은 마지막에는 이제 자신의 아들을 보냅니다. 이 아들이 가면은 이 종들이 그가 주인의 아들이기 때문에 순종할 것이라고 여기고 보내는데, 그때 이 종들이 생각한 것은 자신들이 지금 이 포도원을 담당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 주인의 아들이 죽게 된다면 이것이 우리의 것이 되지 않을까 여기며 이 아들을 죽이는 결과를 맞이합니다. 어, 이 예수님의 비유는 지금 상황을 너무나 명확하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를 의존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것이 마치 자신의 것인 것 마냥 이 비유에 등장하는 포도원을 맡은 종들처럼 이 포도원이 마치 자신의 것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그들의 모습과 동일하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곳에 오셨는데 이제 이 종교 지도자들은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죽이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들을 인하여서 죽게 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이후에 있을 심판의 주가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하신 이후에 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버림받고 외면받으시지만 결국에 예수님께서 머릿돌이 되셔서 다시 한번 새로운 체계를 이루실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고 착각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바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는 심판의 역할을 담당하십니다. 이 돌이 위에 떨어지는 자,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질 것이고 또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 것이다 하고 경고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 속에서 혹시 우리의 모습이 보이지는 않으시는, 않으시나요? 어, 우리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때때로 그 은혜가 마치 나로부터 나온 것 마냥 착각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모습을 어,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역시 우리에게 그것들이 나온 것이라고 여기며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의 소유들의 시선을 빼앗긴다면 우리에게 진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하나님을 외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종교 지도자들처럼 착각에 빠지지 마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을 맞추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인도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지적하고 계시지만 결국에 이 비유 속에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예수님에 대한 은혜와 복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주님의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이 삶을 이뤄내고 세상 속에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을 맞추시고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먼저 두 가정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빈원재 집사님 가정, 양가 부모님 건강과 어, 수민이, 채민이 학교 생활 잘하고 믿음의 가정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박정원 집사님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 안에서 형통한 가정, 사업체가 되길, 또 남편과 친정 식구들의 구원, 믿음의 성장, 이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 가지시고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의 삶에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